육이오 전쟁은 남한과 북한의 전쟁이라는 것을 많은 친구들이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잘 들어보면 남한과 북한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이 전쟁에 참여를 했다는 기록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왜 남한과 북한의 싸움에 관련 없는 많은 나라들이 참여했을까요? 일본으로부터 독립 후 대한민국 정부는 유엔에게 승인을 받고 민주주의 국가를 세웠어요. 북한 역시 소련의 지원하에 공산주의 국가를 만들었답니다. 즉, 남한은 민주주의를 표방하는 유엔과 미국, 북한은 공산주의 국가를 지향하는 소련의 영향을 받은 셈이지요. 즉, 작은 나라에 불과했던 남한과 북한의 전쟁에 이러한 많은 나라들이 참전한 까닭은 전쟁의 성격과 관련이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은 세계 역사상 처음 있었던 이념 전쟁, 즉 민주주의와 공산주의의 전쟁이었던 것이지요. 미국으로서는 남한이 소련과 중국에 맞선 민주주의의 마지막 방어벽으로 생각했고, 공산주의 국가였던 소련과 중국 역시 공산주의 국가 북한을 도운 겁니다. 그리고 미국의 요청을 받은 유엔의 여러 나라가 남한을 돕기도 했지요. 즉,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육이오 전쟁이 단순히 남한과 북한의 전쟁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남한과 북한의 전쟁 결과가 다른 나라에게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우리만의 전쟁이 아닌 다른 나라가 참전하게 된 전쟁이 된 것입니다.